안녕하세요. 평범한 개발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art condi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조건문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대표적으로 if문을 들 수 있습니다. 아, 개념부터 한번 알아보고 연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우리가 조건문이라고 흔히 말하는 거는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가 같은 방식을 사용합니다. 조건이라는 걸 제시하고요. 이 조건에 부합될 시 A라는 구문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부합되지 않으면 B라는 구문을 실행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Dart에서는 if else 조건문이 대표적으로 쓰입니다. 그 외에 ternary operator라고 부르는 삼항 연산자 조건문도 있고요. Switch case라고 부르는 조건문도 있습니다. 세 가지 조건문 모두 어, 많이 쓰이는데 우리는 if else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볼 겁니다. Ternary operator와 switch case 조건문 또한 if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모양만 좀 바꿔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만약에 자신이 if else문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고 충분히 응용할 수 있다 하면은 ternary operator나 switch case 문은 예제 한 번만 보면 바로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if else 문에 집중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식 문서 링크를 남겨 드릴 테니까요. 이 문서 참고하시면 자세한 내용 알 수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어, 구글에 검색하시면 if else에 대해서는 많은 내용이 나오니까요. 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건문의 대표인 if 구문을 알아볼게요. 제가 if else라고도 표현하고요. 뭐 if라고도 표현하고요. else if라고도 표현하고요. 뒤로 가면 이해하시게 되겠지만 같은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if 구문은 이렇게 if라는 문자 뒤에 조건을 주게 되고요. 이 조건이 true일 시, 참일 시, 요 if 구문 body 부분 안쪽이 수행되게 됩니다. 이게 제일 단순하게 쓰는 조건문입니다. 여기 이 조건식이라고 주어진 이 부분이 만족이 되면 요 프린트 구문이 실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제로 한번 볼게요. Int 변수 age가 있고요. age에는 십오라는 값이 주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 조건식을 한번 볼게요. age가 십팔보다 작으면 이 조건이 어떤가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이 조건은 true죠. 네, age는 십팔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true가 됩니다. true가 되면 if 구문의 body 부분이 수행됩니다. 그래서 프린트 구문이 실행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요게 if 조건문입니다.
자, if 구문은 else 구문과 세트로 많이 쓰입니다. If 구문 단독으로도 쓰일 수 있고요. if else로 세트로 만들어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else 구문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전 예제와 동일하게 age라는 int형 변수가 있고요. 십오라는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if 구문의 조건식을 비교합니다. age는 십오죠. 십오는 십팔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식이 참이에요. true예요. 그러면 if 구문의 안쪽 요 프린트 구문이 수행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age가 이십오라 그러면 여기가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는 십팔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이십오가 더 크죠? 그러면 요 조건 구문이 어떻게 되냐? 요 조건 구문이 false가 됩니다. false. false인 상태에서는 if 구문 내부에 요 print 구문이 수행되지 않고요. 요 else 구문이 수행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if의 조건이 false이면 else 부분이 수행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print 구문 행복한 음주 되세요가 수행됩니다. else 구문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해석이 되는데 if 컨디션을 만났어요. 그럼 자, 컨디션의 조건을 판단합니다. 컨디션 조건이 true이면 if 블록이 수행되고요. false이면 else 블록이 수행됩니다. 그렇게 if 구문이 끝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else if 구문을 한번 볼게요. else if 문은 if와 else 사이에 조건을 하나 더 주는 건데요. 예제로 보면 쉽습니다. 자, age가 십오예요. if 구문에서 age를 비교합니다. 이 조건이 참이면 여기 if 구문이 수행이 되고 요 전체 if 구문이 끝납니다. 한마디로 if 구문만 수행되고 끝납니다. 자, 반면에 age가 이십오예요. 자, 그럼 여기 비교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false가 됩니다. 그러면 if 구문을 수행하지 않고 else if 구문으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비교해요. 자, 이십오는 칠십보다 작거나 같다 조건에는 어떤가요? true죠. 이 조건은 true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else if의 body 구문이 수행됩니다. 그리고 요 body 구문이 수행이 되면 else 구문 수행하지 않습니다. else if의 body만 수행되고 전체 if 구문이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else if 구문을 볼 수 있습니다. else if 구문은 여러 개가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조건문 하나, 조건문 두 개, 이렇게 else if 구문은 두 개, 세 개, 네 개 넣어도 됩니다. 요 else if 구문이 들어갔을 때 if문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도표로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럼 컨디션을 만납니다. 요 첫 번째 컨디션이 이제 if 구문이 될 거예요. 그래서 if 컨디션을 비교를 해요. true면 if 구문만 수행하고 전체 구문이 끝나요.
자, 그런데 여기가 false예요. 첫 번째 컨디션이 false면 두 번째 컨디션을 비교합니다. 두 번째 컨디션이 요거가 되겠죠. 요 구문에서는 요게 두 번째 컨디션이고 요게 첫 번째 컨디션이 됩니다. 두 번째 컨디션 비교했는데 true면 else if 구문의 body가 수행되고 전체 if 구문이 끝나는 거고요. false면 어디로 가느냐? 세 번째 컨디션으로 비교합니다. 자, 세 번째, 여기가 세 번째 컨디션이죠. 세 번째 컨디션이 true다. 그러면 세 번째 컨디션의 body 부분을 수행합니다. 근데 만약에 세 번째 컨디션이 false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else 구문이 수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else 구문은 위에 있는 조건들이 다 false면 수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else 구문이 수행하고 if 구문 전체가 종료가 되는 형태입니다. 어렵지 않죠? 네, if 구문이나 else if 구문에는 조건식이라는 게 쓰여요. 그래서 그 조건식을 계산해서 true, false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 조건식에서 비교 연산자라는 게 많이 쓰입니다. 방금 예제에서도 비교 연산자를 썼는데요. Dart에서 지원하는 비교 연산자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equal 두 개, 는, 는 이 두 기호 붙여놓은 건 뭐냐면 A와 B를 비교하는 구문이에요. 그래서 요 구문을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 A와 B는 같다. 그래서 A와 B가 같으면 true가 되는 겁니다. true. 자, 두 번째, A 느낌표 는 요거는 뭐냐면 A와 B는 같지 않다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A와 B가 실제로 같은 값이 아니면 true가 됩니다. 조건이 조건이 true가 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A가 B보다 크다가 되고요. 요거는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요거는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요 조건에 해당이 되면 조건식 전체는 true, 해당이 되지 않으면 fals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비교 연산자라고 하고요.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리고 if문에는 논리 연산자라는 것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 논리 연산자라는 거는 뭐냐면 조건식을 여러 개 붙여 쓰거나 조건식을 뒤틀거나 이렇게 합니다. 한번 볼게요. 대표적으로 세 개의 논리 연산자가 있어요. 두 개의 and 기호를 붙인 거, 명칭이 and입니다. 요건 어떻게 해석되냐? A 그리고 B 이렇게 해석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쓰일 수 있냐? 첫 번째 조건식을 줍니다. 구는 십보다 크다. 이런 조건식 주죠. 요건 false일 거예요. 구는 십보다 크지 않으니까. 그리고 십일은 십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이 그리고라는 한국어 표현을 생각해 보면 둘 다 참이어야 참인 거예요. 그래서 구는 십보다 큰, 크다가 false죠. 거짓이잖아요. 십일은 십보다 크다가 true죠. 이렇게 되면 요 전체 구문, and 기호가 있는 요 전체 기호는 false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A와 B 모두 true여야 true인 논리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이프 두 개를 붙인 구문, 요거는 OR 연산입니다. 무슨 뜻이냐? A 또는 B 둘 중에 하나만 true면 true입니다. 자, 보시죠. 칠은 십보다 크다. 자, 요거 false입니다. 또는, 자, 요 구문이 또는이에요. 십삼은 십보다 크다. 요거는 true죠. 그러면 요 전체 구문은 true가 되는 겁니다. 조건들 중에 or로 연결된 조건들 중에 무엇이든 한 개만 true면 전체가 true가 되는 것입니다. 요게 or 연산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느낌표 not 연산자입니다. 이건 뭐냐면 A의 반대값을 말합니다. 자, 칠은 십보다 크다. 어떤가요? false죠. 그런데 여기에 느낌표가 붙잖아요. 그럼 false의 반대값 true가 됩니다. 네, 이렇게 논리연산자를 쓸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연습 문제에서 논리연산자도 연습을 해볼 겁니다. 논리연산자가 비교연산자보다 조금 더 헷갈리니까 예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D라는 변수가 있어요. A, B는 int형 변수 값이 있고요. C는 null을 갖고 있는 int형 변수가 되겠습니다. D는 false라는 boolean 값을 가지고 있네요. 자, 첫 번째 and 논리연산자를 썼습니다. A와 B가 같다. 어떤가요? A와 B가 같은가요? false입니다. 자, 그 다음에
C는 null과 같다.
어떤가요? C는 null이죠. true입니다. 하나는 false, 하나는 true. 그런데 and 연산으로 묶였습니다. 그러면은 요 전체는 어떻게 될까요? false입니다. and는 모두 true여야 되는 거죠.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요 프린트 구문은 수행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 A는 B다. 요거는 false죠. A와 B는 같지 않아요. 또는 C는 null이 아니다. 어떤가요? C는 null이죠. 그러면 얘 false입니다. 이런 상태는 어떤가요?
또는이 있지만, or 연산자가 있지만 둘 다 false이기 때문에 이 녀석도 실행되지 않습니다. or 연산은 둘 중에 하나라도 true여야 true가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가 느낌표가 아니라 equal 두 개를 썼어요. 비교 연산자, 같다라는 비교 연산자를 썼어요. 그럼 요 C는 null이죠. 그럼 여기 true가 됩니다. A는 B와 같지 않기 때문에 여긴 false죠. 그러면 요 전체 if 조건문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true가 됩니다. 앞쪽이 true이거나 또는 뒤쪽이 true이면 둘 중에 하나만 true이면 전체가 true가 되는 or 연산이죠. 그래서 true가 돼서 여기가 수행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논리연산자 느낌표 보겠습니다. D는 뭔가요? false죠. 그런데 false의 반대값 느낌표 줬습니다. 그러니까 true가 돼요. 요 전체 구문이 true가 되죠. 그러므로 요 프린트 구문은 수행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논리연산자를 쓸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조건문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봤습니다. Dart에는 if, else 구문 외에도 제가 몇 가지 더 조건문이 있다고 했죠. if, else만 내 것으로 만들면 다른 조건문, 다른 언어의 조건문조차도 쉽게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조건문의 핵심은 그 조건식을 만드는 데 있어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내 것으로 만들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주어지는 연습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자, if, else 구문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